비닐과 띠지가 걸어간 게 아니에요. 고의적으로 은닉했다고 보입니다. 증거를 인멸한 거예요. 그리고 윗선에 보고조차 안 했다 그러는데 보고했어요. 왜? 아까 그런 관계도상 주요 인물이니까 김건희 씨와 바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보고를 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재형 검사의 증거은닉과 증거인멸에 대해서는 단독 범행으로 보긴 어렵다. 그러니까 서영교 법사위원이 질의할 때 마이크를 하늘로 치켜 세우고서 저항을 하는 거죠. 나 이렇게 씩씩하고 하고 있으니, 나 용기 있게 맞서고 있으니 나를 보호해달라, 그런 신호라고 국민들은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윗선이 누구인가요? 바로 이희동 차장검사예요. 이희동 차장검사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제가 법무부 장관으로 취임한 직후에 대검에 꼭 남겨달라라고 했던 여섯 명 중에 한 명이에요. 대표적 친윤 검사입니다. 당시 남부지검장 신흥석 씨 누굽니까? 바로 김건희의 장모 최은순이 백삼십육억 원을 대출을 받고 네 차례나 잔고 증명을 위조를 했는데 그 신한저축은행을 사건 것처럼 이용했죠, 당시에. 거기 신한저축은행 사주의 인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정황으로 볼 때 김건희 부부와 인연이 깊고 통일교로부터 뇌물을 받은 전성배 건진법사에 대한 혐의를 축소해주고 대통령 부부로 이어지는 연결고리를 끊으려고 한 것 아니냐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감찰로 그냥 대강 얼렁뚱땅 덮고 가려고 하는 겁니까? 그리고 이걸 검찰개혁의 저항이라고 포장하려고 하는 겁니까? 이래도 보완수사가 필요한 겁니까? 제 식구를 제대로 비리조차 하나 조사도 하지도 못하면서 여러분 대부분이 그러면 내란 부부와 뭐 은혜를 입기라도 했습니까? 그러겠죠. 그런 인연법에 따라서 그러는 겁니까? 그래서 냉정하게 끊지를 못하는 겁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저희는 어, 광범위한 압수수색을 했고 확보된 증거와 법리에 기초해서 당시까지 수사 결과를 법무부에 보고하였습니다.
보고한 결과
보고한 결과 이미 기사에 난 바와 같이 어, 고의적인 은폐는 아니라고 어, 당시까지 수사 결과를 종합해서 보고드렸습니다.
고의적인 은폐가 아니라 저기 제대로 된 관봉권 따로, 신한은행 거 따로, 별개의 돈 따로 이렇게 고무줄까지 묶어서 포스트잇까지 붙여서 수사관은 잘 정리해뒀는데 느닷없이 김정민이 받았을 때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정민이 범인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까? 김정민은 아무 동기가 없어요. 동기가 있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아까 이희동과 신흥석과 그 수하 최재현이 동기가 있는 것뿐입니다. 동기 있는 자가 범죄자예요. 동기 있는 사람은 다 놓치고 그 말석에 김정민 하나 실수로 쓰레기통에 버렸다라는 거 가지고 국민을 속이려고 하십니까? 이 와중에 들어가십시오.